다시 인사.
안녕하세요.
예쁘게 인사.
안녕하세요.
정중하게 인사.
안녕하십니까.
랄라 목소리 이상하다. 랄라 감기 걸렸어?
랄라 감기 걸렸어.
목감기? 자, 랄라 오늘 기분이 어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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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기분도 좋으니까 휘파람 불러보자. 시작. 자, 조커가 나타났어. 호루라기 불러볼까? 호루라기. 다시 한번 호루라기. 자, 이번엔 성대모사. 오리, 오리. 병아리, 삐약, 삐약. 까치소리 낼 수 있어? 자, 이번엔 까마귀. 까, 까. 뻐꾸기, 뻐꾸. 자, 이번엔 서비스로 고양이 소리. 야옹. 랄라 이번엔 오락기 소리. 오락기 소리. 자, 이번엔 사이렌. 자, 어우 잘했네. 랄라 전화 받으세요.
여보세요?
남자답게 전화.
여보세요?
영어로.
Hello?
어우 잘하네. 랄라야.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자, 이번에 태권도 기합! 기합! 옳지. H4에 방구뽕! 옳지. 공포영화 봤을 때 어떻게 하더라? 야! 잘해.